곧 전투가 시작됩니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아, 나 팀보울이야.
뭐 여기서 깨마게?
이거 텔포 타.
뭐 내려가야 되지 않아?
아, 이거 안 깎인다 이건.
이거 끝나고 이거 먼저 하고.
이번 라운드 하고 가자.
일로 와라.
우리
오른쪽 밑에.
에코.
야, 에코토로, 에코토로 오리사, 에코토로 오리사.
야, 오리사 돌비. 2차 한번 뛰자. 2차 한번 뛰자. 2차 한번 약게 뛸게.
빼요, 빼요, 정하나.
야, 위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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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왔어, 위도 나왔어, 위도 나왔어.
아.
에코 빼, 좁아.
야, 뭐야, 떨어졌는데 얘?
나이스 준석이.
야, 오리사 해킹, 오리사 해킹, 오리사 해킹.
얘 뭐야 이거?
야, 뭐냐, 이거?
뭐야?
야, 개꿀맛이다, 이거.
이 뚜비
에이펙스 출신 함썸원.
내려가.
뭐야, 이 뚜비.
에이펙스 출신 함썸원.
말 좀.
뭔 에이펙스야, 미친 정하나.
에이펙스 형 2020 에이펙스 출신.
그냥 에이펙스가 아니라 그냥 너 에이펙스 레전드를 하러 가라.
응 아니야. 응 아니야.
야, 뚜비, 이 새끼 뭐야?
오야!
야, 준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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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 새끼.
우와!
또 죽어, 정하나?
아, 왜 이렇게 못해?
그러니까 정하나. 어, 아까도 태성이 형한테 라인 차이 나더니.
아. 아니 나 한 번도 안 넣은, 아, 한 번 박밀망치였어 그거. 오 나이스.
너 그냥 깜망신 넣었잖아, 정하나.
이거 포인트 말한다. 궁 찬다. 궁 찬다. 궁 찬다.
너 그냥 정하나?
보여줄게. 지금 알았다.
너 아까 세간이 되게도 못했잖아. 정하나, 하나 더.
오케이.
뽑아가지고는 안 돼, 정하나. 정하나, 부탁까지 깨고, 정하나.
성원아, 하나 더, 하나 더. 성원아, 그래야.
오, 시장 뭐야, 이 새끼.
필!
잡았다.
아, 뭐해!
나 가만히 있었어. 형이 온 거야. 형이 온 거야. 이건
아, 씨.
형, 형.
진짜 손절. 이건 손절. 진짜 내가 태어나면 손절할
야꾼 형.
어?
거야.
정하나, 넌 조용히 해, 그냥, 정하나.
트레 노리콜. 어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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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쩌고.
그냥 그 토르는 떨궈버렸거든?
오.
아!
이것도 사람답긴 하네.
야, 소매야, 소매야. 우리.
알려줘!
야, 이 체이상 나만 때린다, 씨. 일로 와. 으아!
1인데, 이거?
야, 이 미카 뭐하니?
어디.
<laughs> 봤어?
컷.
<laughs> 미카 걔 레전드네. <laughs> 저새끼.
하지만 여기서 또
나이스, 정한이.
힐라.
야, 불사 유산이다, 저거. <laughs> 시그마 잡아, 시그마.
어딘데?
왜? <laughs> 시그마도 끄긴 했어?
너무 재밌지, 상태로만. 개꿀하고 먹을 수 있는 거 아니야?
저 티모 정한이 만나면 그냥 기분 좋지, 그냥.
시작하. 아니, 그냥 레킹볼 잘하든 말든 그, 정환이 만나면은 그냥 맛있게 먹을,
정한이 만나면 일단 숨퇴해가지고 뒤에 일단 정한이만 존나 펴도 이기는 거지.
야, 형 게임은 이겨도 나는 질 것 같은 느낌, 그 느낌 뭔지 알지?
아니야.
너 태성이 형한테 닦였어, 안 닦였어?
안 닦였다! 안 닦였다고 진짜로.
너 왕에게 그런 건 뭔데, 어?
그 방미망치였다고.
정한아.
아, 제발.
아나 나노미.
정한아, 잘하는 라인은 박미망치도 씹는 거 알지?
야, 우리 레킹볼이 잘하는데? 우리 레킹볼 누구야?
근데 좀 피곤하더라 좀 오늘 하니까. 좀 자다가 또 점프 뛰어서 또 일하러 가야지.
아니, 그 우리 레킹볼 누구냐고.
뭐 레킹볼 보이드님이죠?
아, 진짜?
응, 아니야?
<laughs> 정환이 많이 컸다.
아, 좋다.
아, 나 진짜 미치겠다, 정환이 때문에.
13만 명 앞에서 게임을 하는 남자.
뭐 13만 명이야. 1.3만 명이야 이 새끼야.
아니야, 오늘 13만 명 봤어.
아, 13명 맞아.
13만 명 봤다고?
어.
어, 개 많이 봤어, 진짜.
오늘? 13만 명 어떻게 봐?
오늘 유튜브, 야, 그 트위치만 8만 명 봤는데?
아, 나 근데 진짜 오늘 그거 보고 오버워치 살아난 줄 알았다니까?
트위치 10만 명 봤어 오늘. 트위치 아 트위치 아 그거네. 잘못 계산했다. 공 하나 뺐다 내가.
트위치 거기만 8만 명 보고 다른 중계방에서도 봐가지고 트위치만 13만 명, 게다가 유튜브 15,000명, 아프리카 3,000명, 네이버 몰라.
나 진짜 오늘 그거 보고 오버워치 다시 갓겜 되는 상상했다니까?
형 이거 넘어갔어 형.
다시 돌아올 수 없는 거야, 이거?
어 행복해. 너무 너무 많이 갔어 형. 이 게임 어차피 2년 뒤에 망할 게임이니까?
어? 오? 형 방송 중이야.
어? 근데?
야, 그 말은 어? 야, 오버워치 흥하길 말해야지. 어, 야, 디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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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바.
디바 잡아 디바 잡아 저거 나 땄어 저거.
야, D9 힘들 것 같은데 나 지금 피하기 안 된다.
그럼 피관리하고 하고.
정하나 뛰어!
오케이, 일단 찍어본다.
일단 부탁이야. 웃겼어.
브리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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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리커. 야, 다 필,
부탁 한번 해줄게.
야, 디바부터,
다 필, 다 필.
부탁했어 부탁했어.
디바부터. 아, 디바, 디바. 제발 그 디바, 디바 줘봐.
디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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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바.
볼, 볼, 볼.
볼 볼 볼. 네이스.
와 이겼네?
그러게. 뭐냐, 이거 게임?
뭐냐?
정한이 간다, 나.
꽤 쉬운 느낌이야?
정말 나가라.
아니, 간다고, 나.
너 간다고?
응,
형 그럼 누구랑 하냐?
모르지.
형 버리고 가는 거야?
응. 형 대신 학교 가주는 거야.
아, 나 2일 학교 가야 되는데.
할 말이 없네, 정원아.
아, 레전드네 그거.